영란, 9개월 만삭이라 영철이 두 달째 못하자 20만원 주며 거기 가서 해결하라고 한다. 영철, 찜찜하지만 두 달 안 했더니 도저히 못 참아서 돈 들고 나간다. 가는 도중에 옆집 새 신부 영숙과 마주친다. 영철에게 어디 가냐고 묻는다. 영란이 만삭이라 20만원 준 얘기를 한다. 영숙, 돈 욕심에 자기가 해결해준다고 영철을 자기 집으로 데려다가 20만원 받고 해결해준다. 집에 온 영철은 영란에게 거기 안 가고 영숙을 만나 해결했다고 하자 울그락 불그락 길길이 날뛰면서 말한다.
난 영숙이 만삭 때 공짜로 해줬는데 돈 받고 해줬다고? 당장 돈 받아올게.